리그가 딱 절반 반환점을 돌았어요. 지금까지 성적 어떻게 생각해요?
아깝게 생각해요.
아, 고깝게 생각해요?
아깝게 생각한다고요.
아깝게 생각하는 거죠?
네.
아, 그래요. 일 년을 하는 이제 프로 스포츠 경기는 여름에 순위 결정이 되니까 이제 여름을 잘 이겨내야지. 오늘 선발 라인업이 싹 바뀌어서 로테이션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그동안 체력을 아껴두고 있던 선수들이 싹 나왔습니다. 오늘 정훈 선수.
아, 정훈 선수 나오는 건 너무 좋은데.
정훈 선수 오랜만에.
근데 나는 미들진을 갑자기 너무 확 바꾼 게 아닌가.
라인업상으로는 포백인데 쓰리백으로 운영할 것 같단 말이야. 그 최근 전적 보니까 오, 제주가 포항한테 괜찮아. 조사를 해왔지. 최근 열 경기 보면은 제주 기준으로 오 승 이 무 삼 패. 그리고 최근 두 경기를 이겼어. 그러니까 올해 상반기 할 때도 이 대 영으로 그때 남태희 우통.
응.
쫙!
해봐.
포항 홈에서 성적을 보니까 이 승 일 패. 그리고 제주 최근 원정은 패가 없습니다. 오늘 이기면 원정 삼 연승. 오늘 결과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너 서영이는 어떻게 예상해?
골 넣을 것 같은 선수는 유리. 맨날 체력 공격.
나는 아 누가 더 할지 솔직히 아, 박동진 하나 해줬으면 좋긴 하겠는데 박동진 아직 리그에서 골이 없단 말이야. 근데 어찌됐건 포항 비가 와. 골키퍼 미스 무조건 나온다고 저는 봅니다. 골키퍼 미스로 제주 승으로 원정 삼 연승. 우리 다음 주에 대전 가잖아. 그래서 우리 기분 되게 좋게 간다. 자, 이겨봅시다. 포항도 실점이 많아. 오인데 득실이 이 점밖에 안 돼.
제주 구이.
어우, 제주가 할 말은 아니야. 제주 득실 마이너스 오네.
강원 대구 하잖아. 강원에 지금 김천에서 뛰던 선수 세 명이 모연. 고재현이 경남에서 강원을 가고, 서민우, 김대원.
음...
오늘 강원 어떻게 될지 몰라요.
오늘 아 전설 매치도 되게 궁금한데. 오, 진짜 궁금한 게 너무 많아. 어떻게 보면
그래, 제일 시청률 안 나올 경기.
어 틈새 시장. 아, 해병 몇 개!
느끼하다고?
<laughs> 생각하기로는 이제 김윤성하고 임창우 다 올라가고 이제 쓰리백 할 것 같은데 김건호, 이탈로가 앞을 지키고. 자, 시작!
가자!
가자 가자. 원정 삼 연승 가보자.
가면 가보자.
아, 우리 제주 저기 엠블럼 위에 별이 하나 없는 게 좀 그렇다. 포항 거 보다가 이렇게 보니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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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가!
좋아!
아!
나 말았다.
<laughs> 비 많이 오네. 어. 이게 변수다. 제주가 이번 시즌 비 오는 날 이겨본 적이 없지 않나?
전북이랑 할 때 비견.
비겼고. 어. 최전방까지 공격 연결 하나도 안 돼 지금.
촤! 강제! 촤!
야, 지금 양 팀이 슈팅 하나도 없지 다.
음.
십육 분 동안.
어, 가지 마!
아.
안 좋다! 야!
아! 오! 뭐야 뭐야 뭐야.
우와! 아, 어.
어, 나이스 수비였네.
조르지, 조르지 마.
주르지마.
잘생겼어.
송준? 너도 남자 외모 보니? 아빠야 송준이야.
아빠.
그렇지. 하이파이브. 자, 이십 분 남았다. 이십 분. 제주 슈팅 하나도 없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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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위험해!
오유.
오.
야, 첫 번째 슈팅이잖아 조르지. 이십사 분. 빼자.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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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어, 뺏어! 어! 넣어! 아, 넣으라고!
아, 진짜!
왜 또 뒤로 가냐. 아.
아, 투명한 패스 하지 마!
야, 서울 넣었어.
전북이야.
류재문. 지금 이십칠 분. 전설 매치는 서울이 앞서가고 있고요. 우린 서울 잡았는데 전북 못 잡아?
잡아?
못 잡아?
서울은 광주 잡았는데 우린 광주한테 두 번 발련.
우리 대구 잡았는데 포항은 대구 못 잡았.
우린 대구한테 그 전에 두드려 맞아.
맞네.
저기는 해병대 존?
많이 가 해병대. 야, 제주도 야 슈팅 좀 해봐. 뭐야 지금 골대 앞까지도 못 가고.
아니, 어?
어, 야 뭐냐?
야! 아 진짜 저기.
어, 막아 막아. 정훈 나이스 컷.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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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민규. 삼삼 삼 번과 십삼 번. 제주만 슈팅이 없어 지금. 지금 동시간대는 세 경기 여섯 팀 중에 유일하게 지금 제주만 지금 슈팅조차 없어. 아 진짜 슈팅 호난 때리고 끝나라.
아 진짜 좀.
야, 우리 광주전 슈팅 세 개 때릴 때도 전반 슈팅이 있었어. 지금 삼십칠 분이잖아. 일 부가 세 경기, 이 부가 네 경기. 지금 삼십팔 분 돼가고 있고 총 열네 팀이 지금 경기를 하고 있단 말이야.
응. 응.
슈팅이 없는 팀 제주밖에 없어 지금. 야, 이게 뭐야 지금. 박태하 감독 정장 입고 한?
아니네.
아, 그럼 이겨야지. 아 진짜.
아 진짜!
야 이거. 오. 야 불안하다. 오야 들어 보여줘.
카드 주는 거 설마?
어 아, 일으켜주자는 거.
이거 멱살 잡아.
넘어지려고 하니까 넘어지면 다칠까봐 정훈이가 자꾸 일으켜주려고 한 거. 끝난? 경기 끝. 슈팅 영 개. 와, 일, 이 부 통틀어서 지금 시간에 일곱 경기 열네 개 팀이 시합을 하는데 제주만 슈팅 빵개야. 야, 강원도 넣고, 야 무지개 폈네 강원. 와, 전북도 넣었어. 지금 우리 경기만 또 득점이 없는 거야 또. 자, 강원 대구도 전반 끝났고 전북 서울도 끝났고 볼 점유율 칠 대 삼, 슈팅 육 대 영, 유효 슈팅 이 대 영. 오, 코너킥도 없네. 오프사이드 걸린 것도 없어. 아, 뒷박이다 뒷박 진짜. 자, 일단 우리 일단 후반 보자. 이천면 나오네.
남태희도 나오네.
음, 최병욱하고 김유다가 빠지네. 어, 그럼 윙어. 윙백 중에 하나를 윙으로 올리는 것 같으니까 미들이 이창민, 이탈로, 김건웅으로 가고 남태희가 이제 윙어로, 그 왼쪽 윙으로 아마 김윤성이 갈 거란 말이야. 정훈하고 송준하고 장민규가 똑같이 쓰리백을 만들고. 자, 후반 시작! 야, 말라.
어?
말라 진짜. 오. 야, 또 시작하자, 시작하자마자 먹히는 줄 알았죠. 아, 우리가 시작하자마자 먹힌 게 저번에 광주 저번에 한 번 더 있었잖아. 강원이었나? 강원이었다.
응.
후반 시작하자마자 먹힌 경기들의 경기력이 다 처참했어 진짜.
응.
강원, 광주. 잘 막으라. 오유, 어이구, 왜 또 뒤로 빠지냐. 오, 첫 번째 슈팅이다.
고마워 진짜.
창민, 창민, 라라라라라 이창민.
라라라라라 이창민, 라라라라라 이창민, 보여줘 그대의 뜨거운 오른발.
두꺼운 오른발?
두꺼운. <laughs>
<laughs> 오, 김동준 어디까지 가?
야! 야야야야야야야! 안돼!
나이스 나이스. 아! 야! 잡았잖아!
야, 공 차란.
와, 정훈 나이스 수비. 송준 나이스 수비. 와, 송준 좋다 오늘. 이건 정훈. 와. 박동준 나이스 했어! 나이스 했어! 나이스 했어! 슛! 와! 김민성 좋았어. 나이스 나이스.
윤성이 헤어밴드 귀여워.
아야, 저기서 왜 멈춰? 그냥 뒤에 줘야지 이런 거는. 와, 오늘 패스 진짜 와 미쳐버리겠다. 주라 주라. 그렇지 그렇지. 아, 나이스 슈팅 슈팅.
슈팅 nice nice nice. 제주 첫 번째 유효 슈팅이야 박동진.
아, 그걸 처음에 접기 전에 때려야지 저런.
막혔을 수 있잖아. 여보 너무 까지만 말고 우리 선수 응원 좀 해줘.
박동진!
그래. 아우 잘한다.
박동진! 박동진!
그만.
수염 왜 저렇게 길었어?
오야 야!
야, 이건 이건 빨간 카드잖아!
이거!
야!
야 그, 그냥 밟아버려.
야, 이게 옐카라고? 태클, 태클해! 민규 태클 몰라? 민규!
아! 야 이거 파울 안 분다고? 야 저걸 파울 안 분다고? 야 저걸 파울 안 불어?
아, 이건 근데 얼굴 막 이거 잡았잖아.
아, 아니 아니야 저건 저건 파울 줄 수 있지.
어, 파울이지.
아니 정작 입었구나 박태하 감독. 아 근데 파울이 저건 파울이지. 저렇게까지 누르고 땡기고. 아 골 인정이야? 야 진짜 이거 장난 말라 진짜! 와 진짜! 야, 저거 들어갔으면 나 티비 껐다. 아니 아니야 너무 무리야. 너무 조급해. 이호재 진짜 몸싸움 세다. 아 저리 진짜 크다. 우리 요번에 역전승도 했잖아.
아!
Shut up. 바꿔 바꿔. 이리 들어와. 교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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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체. 아 킵줄. 아 킵줄하게 뭐 했나? 평소에 후방 그렇게 잘 주는데 왜 오늘? 아 줘버렸으면 그냥 넘기는 거잖아. 오야 오. 야 말라. 오. 유효 슈팅은 우리 박동진 때려밖에 없어. 야 비 진짜 많이 온다. 이 경기 어떻게 해?
어, 제주 응원 소리 봐.
야 저렇게까지 응원하는데 비 오는 날.
어.
어 야 조르지 발 올리면 이렇게 돌아다니면 되겠니? 자, 팔십 분 넘었어. 팔십 분! 팔십 분! 우리 지금 제주하고 포항이 최근 다섯 경기 중에 일 득점으로 끝난 경기가 한 경기도 없거든? 이 대 영, 이 대 일, 일 대 일, 이 대 영, 사 대 이.
네.
가자! 가자! 안돼, 안돼, 안돼. 혼자 안돼. 혼자 안돼! 아, 일값. 어, 공 건드렸구만.
윤성이 포항 스틸야드에선 지기 싫을 텐데 진짜.
수비 스텝이야? 어떻게 하려고? 야, 잡았잖아, 진짜! 야, 말라. 이 대 일이요. 필드 리뷰. 근데 이거 노골 선 돼도 비기지도 못할 것 같아. 지금 유효슈팅 한 개야. 골 인정이야. 아, 줬었어야지! 아씨, 또 아무도 없다. 아, 유효슈팅이야.
어, 유효 슈팅 아니야?
그래, 유효슈팅 두 개다. 이걸 또 세고 있어야 되니. 마지막 공격. 마지막 공격! 정신 차리라. 마지막 공격이다. 진짜 이건.
야, 진짜 그냥 누구라도 슈팅 때리라 이건 진짜.
진짜 완패, 진짜 완패라도 벗어나주라 진짜. 오, 진짜!
와!
아, 남태희! 또.
진짜!
아, 진짜 포항의 남태희다. 잘 찼다. 진짜 잘 찼다, 이건.
어, 윤석이도 어시스트 잘했네.
자, 일단 경기 끝났고 완패다, 완패.
아, 진짜 남태희한테 너무 고맙고 미안해.
제주는 다시 십이, 강원 이겨버렸으니까. 포항은 삼 위까지 올라와서 지금. 다음 주 대전 가는데 괜찮겠지?
<laughs> 못한다고 그 응원 안 하나.
여보가 찐팬이다. 못한다고 응원 안 하냐라는 말이 참.
제일 답답한 건 선수들이잖아. 남태희 표정 봐. 진짜 너무 짠해.
다음 경기 보자. 연승 끝났고 원정 연승도 끝났고 한여름밤의 꿈이었던 거. 고생했습니다. 비 많이 오는데 비 때문에 졌다. 비 때문에.
그럼 김태희한테 따지면 돼?
다음 대전전 이기겠지.
내가 서신수랑 김봉수 스파이 심어놓고 와.
자, 고생했어.
아!